곱하기 로그 2의 5제곱.
어허, 오케이. 자, 여긴 같이 보자, 알겠지? 자, 202번 한번 봅시다. 자, 송현아, 잘 봐야 된다. 알겠지? 이씨. 잘 봐. 로그 2에 5 더하기 로그 2 얼마야? 로그 8에 25 나왔지, 그치? 여러분들이 앞으로 로그의 덧셈을 보면 웬만한 밑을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지? 곱셈은 되니 안 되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바꿔줄 필요는 없는데 여기서 덧셈이나 뺄셈이 보인다면 뭘로 해줘야 돼? 밑변환을 해줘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여기서 밑변환을 해주기 때문에 로그 얼마야? 2에 5가 나올 거고 얘는 얼마 나와? 똑같이 밑을 뭘로 바꿔줘야 돼? 2로 바꿔줘야 돼, 알겠지? 2로 바꿔주고 혹은 25도 5로 바꿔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똑같은 형태로 바꿔줄 수 있지 않니, 얘를? 가능하죠, 그쵸? 얼마 나오겠어요?
3분의 2 로그
3분의 2가 나오겠죠. 왜? 얘는 지수가 2의 세제곱이니까 분모로 갈 거고 얘는 5의 제곱이니까 분자로 가게 되겠지, 그치? 그럼 로그 얼마야? 2의 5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 곱하기 제외하고 로그 5의 4죠? 마이너스 로그 25의 8이야. 얘도 어떻게 바꿀 수 있니? 로그 5의 2로 바꿔줄 수 있지, 그치? 어떻게 우리가 이 판단까지 오게 된 거야? 자, 여기서는 2의 제곱인 거 알고 있죠, 그쵸? 여긴 뭐야? 2의 세제곱인 거 알고 5의 제곱인 것도 알고 있어. 그럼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없어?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럼 로그 얼마야? 2의 로그 5의 2. 맞지, 그치? 2의 제곱이었으니까 빼기 로그 얼마야? 5의 2 하고 2분의 3이라는 표현을 써줄 것 같아. 맞니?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로그를 제외하고 여기 앞에 있는 유리수들은 실제로 더해줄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러니까 루트 3 더하기 루트 3이 2 루트 3인 것처럼 루트 3을 유지한 채로 뭐야? 유리수의 덧셈만 해줄 수 있다란 뜻이야. 그럼 여긴 얼마 나오겠니? 3분의 5에 로그 2의 5가 나올 거고 얘는 얼마 나오니? 빼면 2분의 1에 로그 5의 2가 나오겠죠. 그쵸? 맞죠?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러면 곱하면 되죠. 그치? 곱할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로그가 서로 반대 방향을 갖고 있어. 그럼 곱하면 얼마 나오지? 유찬 얼마 나오니?
무조건 1이 나와야 된다, 알겠지? 둘이 곱하면 얼마 나와? 무조건 1이 나오는 거야. 맞죠? 왜? 이것도 밑변환의 성질 중 하나인데 아까 이거 했을 때 어떻게 했어? 분수로 나타냈지, 그치? 이렇게 로그 얼마야? 2의 2분의 로그 5 곱하기 로그 5의 분의 로그 2이기 때문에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진다. 그러면 뭐만 더하면 돼? 2분의 3, 2분의 1 곱하기 3분의 5니까 답은 얼마야? 6분의 5라는 답이 되겠죠. 그쵸? 지금 자기 뭐 틀렸는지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안 적으신 분들은 다시 푼다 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적으세요. 어차피 또 다시 풀 거 있잖아요. 그쵸? 적으세요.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그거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뭐야? 이제 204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204번. 204번도 문제를 제가 적어 드릴 테니까 204번도 좀 같이 봅시다. 자, 한번 적어 보시고요. 기다렸으면 204번까지 한번 볼게. 질끈.
조금 적었어.
질끈. 자, 여기 한번 봅시다. 한번 푸실 분들 먼저 한번 푸셔보세요. 풀어도 돼요. 자, 그럼 여기 한번 204번 한번 볼게요. 204번 넘겨서 204번 볼 건데 여기 어떻게 푸니? 자, 여기서는 자, 밑이 어때요? 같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다, 그치? 여기랑 조금 다른 점은 뭐냐면 얘는 지금 우리 어떻게 판단했냐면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주다 보니 뭐야? 둘이 곱해서 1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파악했다, 그치? 근데 여기는 그럴 수가 있나? 어차피 밑이 다 같은데, 그치? 로그 2에 얼마가 나온다는 사실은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실제 숫자를 이용해서 계산하시면 돼. 그러니까 여기는 반대로 뭐 하냐면 얘는 바깥으로 빼줬잖아, 그치?
얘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단 말이야. 왜? 로그 2에 똑같이 3이 나오니 여기? 2에 3이 나와? 안 나오겠지, 그치? 로그 2에 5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푸는 방법 두 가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 하지 말고 첫 번째 방법, 그냥 두 가지 방법 할게. 첫 번째 방법 무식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다. 로그 2에 3이니까 로그 2에 얼마야? 3의 세제곱이니까 27이겠지, 그치? 다 로그 2로 바꿔주시는 거야. 빼기 로그 2에 얼마야? 15제곱이니까 15의 제곱 빼기 여기는 얼마지? 2분의 1은 뭐야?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그쵸? 그럼 로그 2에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플러스 되겠다, 그치? 로그 2에 2의 5제곱이니까 25. <clears throat> 그럼 여긴 뭐야? 5의 제곱이라고 쓸까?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3의 세제곱 곱하기. 자, 로그 2로 한 번에 묶어주면 15제곱이 나오겠죠, 그쵸? 여기 풀면 어떻게 됩니까? 자, 15의 제곱은 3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볼 수 있고, 얘가 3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죠, 그쵸? 자, 얘가 어떻게 돼? 약분 된다, 안 된다? 약분이 다 된다. 사라지겠죠? 얼마 나와? 3 나온다. 아, 그럼 뭐야? 아, 4와 로그 2의 3이라고 알 수가 있겠어요. 여기가 구하시려면 204번에 뭐 해주시면 돼? 요렇게만 풀어주셔도 상관은 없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는 첫 번째 방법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이렇게 풀어줄 수 있겠다. 얘를 변형하시면 변형할 수도 있어. 어떻게 변형할 수도 있니? 어떻게 변형 가능해? 혹시 기억나시나? 로그 2를 냅둔 채로 얘가 변형할 수도 있다고 한 거 기억나셔요? 자, 어디 보시면 되냐면 여기에 라이트쌤 보시면 어디 나와 있냐면 그 전 페이지에 로그의 여러 가지 성질이 나와 있단 말이야. 자, 어떻게 성질이 나와 있냐면 3번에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얘가 나오는 의미는 뭐냐면 로그 a를 고정한 채로 양변을 바꿔줘도 상관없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얘는 얼마 나오니? 그럼 1 나오기 때문에 b의 1제곱이 나와서 b가 나오는 거야. 요런 형태. 알겠죠? 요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해주면 돼? 서로 바꿔줄 수 있어 없어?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얼마 나와? 3에 로그 2에 4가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럼 뭐 나오니? 얘가 2니까 3의 제곱이 나와서 얼마가 나오는 거야? 9가 나오는 거야. 요거까지 꼭 해주셔야 돼. 알겠지? 이렇게 해보시고 두 번째 푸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푸는 방법은 뭐 하냐면 여기 안에서 계산하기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요거를 분해할 수도 있다. 어떻게 분해할 수 있냐면 이렇게 분해할 수 있어. 자, 3에 3도 마찬가지지만 요거는 그대로 좀 쓸게. 로그 2에 27, 즉 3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얘를 떼지 않은 채로 그대로 쓸게. 그 다음 얘를 분리할 건데 마이너스 2의 로그 15라는 건 로그 2 더하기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플러스 2의 로그 2의 5가 나오겠다. 여기까지 이해됐니? 로그 15를 내가 뭘로 분리한 거야? 3 더하기 5로 분리한 거지, 맞지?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주면 돼? 로그끼리 계산해주면 돼. 얼마야? 3 빼기 2니까 로그 2의 3. 여기는 얼마야? 빼니까 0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바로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이거는 무식하게 단순 계산인 거고 15를 뭘로 바꿔주면 돼? 이렇게 바꿔주면 조금 더 편하게 나오겠죠, 그쵸? 요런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두 가지 다 생각하실 줄 아셔야 돼. 알겠죠? 요것도 뭐 하는 거야? 마지막으로 바꾸는 건 똑같이 밑에랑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쵸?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어느 방법이 맞다라고는 좀 정의할 수 없고 둘 다 되는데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셔야지만 문제를 조금 더 편안하게 풀 수가 있다. 알겠지? 요거는 꼭 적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4번에서 요거 다 하면 205번 가겠습니다. 적어주세요. 또 얘같이 또 아니 요거 적어도 돼. 요거만 적어도 돼. 근데 요것만 적는 게 아니라 분리하는 것도 조금 적어주셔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와, 레전드.
공간이 너무 작네. 이거밖에 못 적겠다.
뭔 소리야. 문제를 그럼 풀었어야지.
아니, 근데 이거 언젠가 풀었,
뭔 소리야. 여기 안 풀었어 너.
그걸 어떻게 장담할 수 있나?
내가 체크했으니까. 그 뒤에는 조금 했던 것 같긴 한데 뒤에 약간? 아닌가? 뒤에 안 했을 것 같기도 하고. 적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뭐 보면 되냐면 여러분들 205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205번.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은 기본 계산이니까 이 정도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 바꾸시는 것도 연습하셔야겠지, 당연하게.
그래서 우리가 수학 중심에서 어떤 것도 배웠냐면 요런 것도 이런 형태에서 1-로그 2로 표현하는 것도 배웠지, 그치? 상용 로그 할 때, 그쵸? 그냥 5를 본 게 아니라 10 나누기 2로 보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곱하기를 분리하는 건 잘 되는데 나누기로 생각하는 게 잘 안 된단 말이야. 나누기로 생각하는 것도 꼭 보셔야 돼, 알겠지? 요런 형태 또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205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랑 같이 밑변환의 성질을 얘기한 건데, 자, 요거는 그냥 문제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 205번의 문제에서 증명하는 거지, 그치? 증명하는 건 내가 수학 중심을 꼭 읽어봐 달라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럼 b는 얼마가 되지? 이렇게 쭉 나왔네. B는, 아, 근데 밑에 C에 XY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그치? 자, 로그 AB를 X로 놓고, 그 다음에 로그 CA를 Y로 놓으면, 자, 우리가 뭐 어떻게 볼 수가 있냐? B를 볼 때, 자, 이거 변환할 수 있니 없니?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어떤 성질에 의해서? 밑변환 성질에 의해서 로그 AC분의 1은 Y라고 볼 수 있어 없어? 볼 수 있지, 그치? 그러면 로그 AC는 얼마야? Y분의 1이라고 보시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런 형태로 보시고, 자, 그러면 여기 싹 다 지우고 한번 보자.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 자, 뭐 CY제곱은 A라고 나와 있는데, 이렇게도 굳이 이렇게 밑변환 안 해도 볼 수가 있겠네? 몇 밑변환 굳이 안 해도 뭐 어떻게 나와? 증명 맨 앞에 AX제곱은 B, 그 다음 뭐 나와 있냐면 CY제곱은 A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 B를 A제곱으로 치환하려면 치환할 수 있겠지. 어떻게? CY제곱에 X제곱으로 치환할 수 있니 없니? 치환할 수 있지. 왜? 왜죠? 왜죠? 물음표. A가 서로 같잖아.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되잖아. 맞지? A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돼? C에 Y가 들어가면 돼. 얘가 B잖아. 그치? A 자리 그대로 CY 제곱이 들어간 거야. 그러면 C에 XY가 얼마야? 이제 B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첫 번째 답은 2번, 3번 중에 하나가 되겠다. 맞지? 그렇게 본 다음에 나머지 로그 밑에 줄 볼게요. 로그 C의 B는 로그 얼마 곱하기? 로그 AB 곱하기 로그 CA가 나오겠죠. 밑변환의 성질에 의해서 어떻게 한다고? 로그 A분의 우리 알고 있어, 그치? 곱하기 로그 C분의 로그 A라는 사실 알 수 있어. 아까 했었다, 그치? 그래서 얘가 약분되면서 어떻게 나오는 거야? 로그 C분의 로그 B가 나오면서 로그 얼마야? C의 B가 나오게 된다. 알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때 나에서 나가 뭐지? 뭐에서 로그 CA는 0이 아니므로 라고 나와 있지, 그치? 근데 나가 뭔지 몰라. 그래서 증명을 딱 볼 건데 답은 몇 번이야? 이 A는 1이 아닌 거니까 2번이 될 거야. 왜지? 왜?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어떤 값이 나온다라는 것은 밑에 뭘로 나와 있어? 로그 함수, 로그에서 나와 있는 거? 밑으로 나와 있지, 그치? 밑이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A도 C도 뭐가 나오면 안 돼? 1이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여기서 뭘 보는 거야? 잠깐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표현한 것이 더 맞겠다. 지금 나에서라는 표현에서 로그 CA가 0이 아니므로 라고 나와 있죠, 그쵸? <clears throat> 그러면 무슨 소리냐면 0이 아닐 거면 얘는 반드시 어때야 돼? 0보다 커야 되고 얘는 1이 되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그치? 뒤에 결과를 보고 앞에를 예측하면 C가 안 되는 걸로 볼 수가 있겠네요, 맞죠? 이렇게 표현하시는 게 훨씬 더 낫겠다. 그래서 205번 같은 경우에 몇 번이야? 3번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거 왜 저장했니? 205번에 몇 번? 3번이 조금 더 맞는 표현일 것 같은데? 3번이 맞는 표현이거나 혹은 2번인데 그러면 A가 0이 아닌 거. 여긴 조금 더 한번 보자. 어떻게 볼 거냐면 0이 될 경우를 한번 보자. 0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지? 0이 되는 경우? 잠깐만. 0이 되는 경우를 딱 보면 벌써 나온 것 같은데? 0이 되는 경우는 어때? 얘가 1이 되면 0이 되지 않나? 그럼 0이 아니라는 것은 뭐야? A가 1이 안 되는 거밖에 없겠네? 여기 조건이 아니라? 아, 그럼 우리가 생각한 건 여기 조건이 아니라 어디 조건이야? 진수의 조건이 되겠다, 맞지? 왜? C의 0제곱은 얼마니까? A니까. C 뭐래? A는 뭐가 되면 안 돼? 1이 되면 안 된다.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 답 몇 번이야? 3번이 아니라 그럼 2번이 되겠네? 요런 형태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몇 번 할 거냐면 207번도 보겠습니다. 207번은 좀 시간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